삼각함수 합성부터 나와볼게요. 결국 삼각함수의 합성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의 삼각함수를 더해서 새로운 삼각함수를 만들고자 하는 게 삼각함수의 합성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에게 두 가지 삼각함수가 주어질 거야. 그럼 그거를 합쳐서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A 사인 세타 더하기 B 코사인 세타 보면은 이거 몇 개의 삼각함수죠? 두 개죠. 사인이랑 코사인. 얘를 합쳐서 한 개로 만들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합치냐? A가 있고 사인의 계수가 있고 코사인 계수가 있죠. 얘를 각각 제곱을 한 다음에 더해요. 그리고 루트를 씌우는 거야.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그 다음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그 뒤에 붙는 게 사인 여기 있는 세타 그대로 더하기 어떤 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코사인 여기 있는 세타 그대로 더하기 알파 어떤 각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알파는 우리가 알파라고 쓰라는 게 아니라 특정한 각을 쓸 거거든요. 그 각이 뭔지는 나중에 찾아봐야겠죠. 여기 보면은 나와 있긴 합니다. 코사인 알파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인 알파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b가 돼요. 이 원리가 어려운데 얘를 잘 이해하면 또 푸는 방법이 막 그렇게 엄청 헷갈리진 않을 거예요. 일단은 우리에게 중요한 건 여기서 이거예요. 두 개의 함, 두 개의 삼각함수를 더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 우리 이거를 삼각함수의 합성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하나. 두 번째는 어, 계수, 사-, 사인의 계수, 코사인의 계수를 각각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 그게 바로 새로운 합성된 삼각함수 앞에 쓰일 계수가 된다는 거예요. 요거가 중요하다고. 그래서 합성의 개념이 일 번, 두 번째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 번, 이 번. 나머지는 아직은 좀 헷갈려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넘어가서 실제로 보자. 어, 제일 먼저 점을 잡을 건데요. 점을 잡을 때 P, 점 P는 A, B 이렇게 잡을 거예요. A, B로 잡는 이유는 여기 사인의 계수, 코사인의 계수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라고 해봐. 그러면은 P는 어디 있겠어? 일, 삼이니까 여기 있겠죠. 일, 삼. 이게 점 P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오피, 즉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씌운 거 아까 했죠? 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더하기 구, 일 제곱 더하기 삼 제곱이니까 일 더하기 구의 루트를 씌운 값, 즉 루트 십이 되는 거지. 이걸 구했어. 그 다음에 우리는 방법 이를 볼 건데 오피와 x축의 양의 방향, 즉 얘가 이루는 각을 구한 후 식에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때의 이 각은 알파가 될 거예요. 우리가 아까 어떤 특정한 각이라고 했던 그 알파가 바로 이 각이 되는 거야. 그럼 봐봐요. 알파 각이 요 각이래. 색깔을 구분해줄게. 이 알파 각이래. 그럼 동현이가 봐봐. 사인 알파는 몇 분의 몇이야? 사인은 뭐 분의 뭐랬죠? 빗변 분의 높이랬죠. 그래서 루트 십. 빗변 분의 높이는 얼마? 높이는 삼. 그래서 사인 알파는 루트 십분의 삼이고 코사인 알파는 빗변 루트 십분의 밑변이니까 일이 되겠죠. 이렇게 알파까지 구했어. 그 다음에 알파 각이 아마 동현이가 알고 있는 각일 거예요. 지금 우리 이 각은 아, 이거 보고 알파가 얼마인지 모르죠. 근데 만약에 사인 알파가 뭐 이분의 루트 삼이었다고 해봐. 이때는 알파가 몇 도인지 알죠, 바로. 몇 도예요? 사인 알파가 이분의 루트 삼이래. 그럼 알파는? 그죠, 육십 도죠. 이렇게 알 수 있는 각을 줄 거예요. 문제에서는 앞으로. 그럼 이때 이 알파를 대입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다음에 베타에 대입할 때는 이분의, 이분의 파이에서 알파를 빼준 각을 대입해주면 되고, 음, 예를 들어서 육십 도였다고 치면 육십 도는 우리, 어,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 라디안이죠. 그러면은 이분의 파이에서 알파를 빼준 값이면 베타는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니까 삼분의 파이 해주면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자리에는 육분의 파이를 넣어주는 거고, 세타에서 육분의 파이를 빼주는 거고, 세타에서 삼분의 파이를 더해주는 거죠. 이러한 꼴로 사인으로 정리하거나 또는 코사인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은 이 각을 특정한 각, 알파라는 특정한 각을 더해줘야 되고요. 코사인은 베타라는 특정한 각, 각을 빼줘야 됩니다. 이때 베타는 뭐라고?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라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죠? 네. 원리는 우리 그 나중에 수업 시간에 조금 시간 내서 보고요. 일단은 문제 푸는 법 같이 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이해 안 되면 좀 멈춰놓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 넘어올게요. 예시 보자. 얘를 어 이렇게 두 개의 삼각함수를 한 개로 합쳤대요. 이거 뭐라고 한다고? 삼각함수의 합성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아래 들어갈 자리, 이거 우리도 외우기로 했죠. 어떻게 하기로 했어? 사인의 계수 제곱, 코사인의 계수 제곱, 루트 씌우기. 그럼 얼마? 일 더하기 삼의 루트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뭐 하라고 했어? 그 다음에 점 P를 구하라고 했어요. 일 번 한, 일 번 했고 합성인 거 알아냈고, 두 번째로 R 값 구했어요. 세 번째로 뭐 하라고 했어? 점 P 잡으라 했어. 그래서 일 루트 삼, 사인 계수가 X, 코사인 계수가 밑으로 오게. 그 다음 여기다가 점 찍고 일 루트 삼. 이게 점 P라고 했었어. 네 번째 뭐 해야 돼? 삼각형 만들어야 돼. 그치? 삼각형 만들고 여기서 우리 사인 이거 알파라고 두고 이 x축과 얘와의 각 알파라고 두고 사인 알파는 몇 분의 몇이에요? 여기가 이, 여기가 루트 삼, 여기가 일이니까 사인 알파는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알파는 이분의 일. 구했네, 그죠? 그러면 이때는 알파가 얼마가 돼요? 사인 알파가 이분의 루트 삼이래. 알파는 몇 도? 육십 도. 그죠? 육십 도면 몇, 어떤 몇 라디안? 삼분의 파 라디안이죠. 삼분의 파이 라디안 이렇게 써주고, 자, 문제는 베타예요, 베타. 베타는, 베타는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라고 했어. 그럼 무슨 말이냐면 베타각은 어떤 각이냐면요, 여기 각이에요, 여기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러면요, 봐봐요. 어, 요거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베타가 알파의 반대에서 이렇게 그려진 거니까 사실 베타는 기본각은 동일한데 사분면만 다른 거예요, 알파랑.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베타랑, 아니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 이분의 파이에서, 그러니까 베타는 지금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예요. 이분의 파이는 백팔십 도에서 알파만큼 뺀 거야, 그치? 그럼 이만큼이겠죠? 이게 알파일 거고. 그럼 이거는 몇 사분면 위에 있어?
이사분면 위에 있죠. 이사분면 위에 있으면 사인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죠. 코사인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죠. 그래서 사인 알파는요, 값은 똑같고 부호도 플러스야. 코사인 알파는, 코, 베, 미안, 베타는요, 코사인 알파와 값은 똑같은데 당연히 똑같겠죠. 왜냐하면 기본각이 똑같잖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동경을 나타내는 게 똑같잖아요. 다만 어, 방향이 다른 거지. 그러니까 어, 이거 옛날에 생각할 때 배웠었는데 이분의 파이라고 하는 백팔십 도에서 알파를 빼준 거니까 결국에는 베타와 알파가 상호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베타를 구할 때 알파 값을 활용하되 부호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부호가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되죠. 왜? 부호를 결정하는 건 누구니까? 사분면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그래서 이때 암튼, 암튼 결, 결과는 똑같아요. 똑같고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건 지금 알파가 삼분의 파이였어. 그럼 베타는 얼마야? 베타는 우리 뭐 빼기 뭐라고? 이분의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라고. 이분의 파이에서 알파 뺀 거라고. 여기 나와있죠? 이분의 파이에서 알파 뺀 거라고. 그럼 정답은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육분의 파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답은 이 사인 알파 더하기 삼분의 파이, 이 코사인 세타 빼기 육분의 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쉬운 건 사인과 알파 구하는 거. 그 다음에 쉬워. 코사인하고 세타 빼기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로 쓰는 거예요. 이해됐어? 어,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이해만 잘하면은 금방 잘 풀 거예요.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 이거는. 한번 해볼까? 백십오 번부터 해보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일단은 합성이라고 하는 거. 하나로 바꾸는 거. 두 가지 함수를 한 개로 바꾸는 거, 이거 합성이라 그랬죠? 합성인 거 확인했어. 두 번째, 두 번째는 그 R 구하는 거지. R이라고 하는 거, 여기 있는 거. R이라고 하는 거는 각각 계수를 제곱해서 더하는 거. 사인 제, 사인 계수 제곱해서 더하고 코사인 계수 제곱해서 더하고, 그럼 얼마? 루트 이 이렇게. 음, 일단 R은 구했어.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더하기 알파 해야 되는데, 그 다음 삼, 삼 번은 뭐였어요? 삼 번은 뭐 구하는 거? 점 P 구하는 거. 그러면은 사인이 마이너스 일, 코사인은 플러스 일. 여기 점 찍고 P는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그려줘요, 삼각형.
그 다음에 어, x축과의 이렇게 x축과 얘가 이루는 각을 표시한 다음에 알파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럼 봐봐. 사인 알파. 사인 알파는 보면 음, 루트 이분의 높이니까 일, 코사인 알파는 루트 이분의 밑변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때 알파 값은 얼마일까? 일단 몇 사분면에 있겠어? 사인은 플러스인데 코사인은 마이너스래. 이 사분면이겠죠? 이 사분면인데 이 사분면이니까 일단 우리 항상 기준이 파이, 이 파이에서 빼주기로 했어. 그럼 이 파이에서 빼줘. 얼, 미안, 파이에서 빼줘야죠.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파이에서 얼마를 빼줄 거냐면 어, 얘를 나타내는 기본각이 얼마예요? 사인 알파가 루트 이분의 일이라면, 일이려면 알파는 얼, 몇 도야? 사십오 도죠. 라디안으로 바꾸면 사분의 파이죠. 라디안 바꾸는 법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연습하면 돼요. 파이가 백팔십 도라는 걸 활용하면 돼. 그럼 당연히 사분의 파이는 사십오 도지. 이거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줘야 되고, 아무튼 알파는 그럼 몇 도예요? 사분의 삼 파이 라디안 되겠죠? 요거는 혹시 기억이 안 나면 쌤한테 다음 시간에 물어보세요. 이 일단 부호를 결정하는 건 사분면이고 기본각이 결정하는 게 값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알파는 지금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코사인 알파가 지금 마이너스니까 사인 알파는 플러스니까 알파는 몇 사분면? 이 사분면. 이 사분면이니까 파이에서 빼줘야 되죠. 그치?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여기서 빼줘야지 이 사분면이 될 거 아니야. 파이에서 더해주면 삼 사분면이고 이 파이에서 빼주면은 사 사분면, 더해주면은 일 사분면이 되는 거죠. 그 다음 값을 구해줄 거야. 값을 구해줄 때는 얘만 보는 거야. 사인 알파가 루트 이분의 일이래요. 그럼 알파는 얼마야? 사십오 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삼 파이가 알파 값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코사인은 똑같이 루트 이일 거고 코사인 해주고 세타 빼기 하고 베타는 어떻게 구한다고? 파이 빼기, 아니, 미안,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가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되겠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그럼 루트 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이 개념이 조금 어려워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요. 얘는 혼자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려나? 일단은 우리 분량 때문에 여기까지 끊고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거 같이 진행해볼게요.